안녕하세요. 저는 사랑하는 남편과 서로 의지하며 알콩달콩 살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지만 덜 아픈 손가락은 있다더니 그 말이 정말인가 봅니다. 제 남편은 안 아픈 손가락이었나 봐요. 얼마 전 시부모님으로부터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습니다. 남편은 두 번 다시는 시부모님을 보지 않겠답니다. 제 직업은 홈쇼핑 쇼호스트입니다. 어느 채널인지 무슨 방송을 주로 하는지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면 금방 알아보실 것 같아서요. 제 직업이 연예인은 아닌데 생각보다 은근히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름 석자는 모르셔도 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누구더라 이런 식으로요. 그럴 때면 감사하기는 한데 한편으로는 행동 하나하나에 조심스러워지기도 합니다. 덕분에 이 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꽤나 조심하는 편이에요. 괜한 구설수에 오를까 봐서요. 심지어는 주변에서 소개팅 자리를 주선해준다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전부 다 거절할 정도였네요. 그러다 남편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당시 남편은 저와 같은 직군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제가 처한 상황이나 제가 받는 스트레스를 잘 이해해 주더라고요. 저 역시 남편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헤아려 줄 수 있었고요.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 주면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일 년간의 연애 끝에 양쪽 집안의 식구들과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로부터 많은 축하를 받으며 부부의 인연을 맺었네요. 사실 제 주변에는 외적으로 예쁘고 멋지고 잘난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다들 그렇게 서로의 외모와 직업, 배경 등을 중요하게 여기는 듯 했어요. 특히 결혼할 때는 그뿐만 아니라 연봉이라던가 좀 더 세부적인 조건들을 많이 보는 것 같았고요. 저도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에 공감하기 때문에 절대로 사람들의 그런 기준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 너무 그런 조건들에만 치중하여 결혼한 사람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혼을 하거나 각방을 쓰는 식으로 사이가 틀어지고 멀어지더군요. 그래서 저는 결혼 전부터 그런 조건보다는 사람의 됨됨이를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경제력이나 외모도 중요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건 주변 사람들의 중간값 정도만 되면 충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정하고 섬세하고 남을 배려해주는 성품의 소유자인 남편이 제가 찾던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결혼 생활을 해보니까 배우자의 됨됨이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배우자의 가족들이었습니다. 가끔은 콩 심은 데 엉뚱한 게 나기도 한다는 걸 배웠다고 표현하면 적당할까요?
시댁 식구들을 보고 있으면 남편이 불쌍하게 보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희 남편은 위로 세 살 많은 형과 아래로 두 살 어린 남동생이 있는 삼형제 중 둘째입니다. 저는 외동으로 자라서 잘 모르지만 남편에게 들어보니 삼형제 중 둘째는 아주 서러운 위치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남편의 형, 그러니까 아주버님은 굉장히 머리가 비상했답니다. 어렸을 때는 동네에서 천재라고 하면 다들 아주버님을 떠올릴 정도였대요. 성적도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고요. 하지만 과학고등학교라고 전국에서 똑똑하다는 애들이 다 모인 곳에 가니까 맥을 못 추더래요. 심지어 졸업할 무렵에는 거의 꼴등이나 다름없었다나 봐요. 대학은 그래도 기본으로 하던 게 있으니 서울에 있는 학교를 가긴 했지만 본인도 자존심이 어지간히 상했을 거고 시부모님은 그런 맏아들이 안타까워 죽으려고 하시고 남편은 당시 산업디자인을 전공하고 싶었지만 어머님 아버님이 형님한테 속된 말로 몰빵을 한 탓에 돈이 없다 하시더래요. 결국 남편은 아르바이트와 장학금, 그리고 여의치 않을 때는 휴학을 해가며 간신히 학교를 마칠 수 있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두 살 어린 동생, 그러니까 도련님은 어려서부터 운동에 소질이 있었대요. 시부모님께서는 그런 도련님을 훗날 국가대표 축구선수로 키우시겠다고 지극정성으로 공을 들이기 시작하셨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남편에게 들은 이야기 중 이 부분이 가장 서러웠는데요. 어머님이 도련님 체력 길러주신다며 매일같이 집에서 소고기 수육을 삶으셨답니다. 소고기가 없으면 장어, 장어가 없으면 문어, 하지만 남편은 거의 먹어본 적이 없다더군요. 남편이 어린 마음에 몇 번 왜 자기는 안 주냐고 투정을 부렸었는데 어머님이 너가 뭘 잘한다고 이런 걸 먹냐고 그러시더래요. 어린 마음에 어머님의 그 말이 마치 날카로운 얼음 송곳이 되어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답니다. 제가 더 이 이야기를 듣고서 속상했던 이유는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련님과 남편이 키 차이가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거든요. 남편도 작은 키는 아니지만 그때 같이 먹이셨으면 좀 좋냐고요. 제 남편만 그렇게 서럽게 컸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땐 정말 제가 당한 일인 것 마냥 속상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앞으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에 비하면 정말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혼식을 올릴 때만 해도 솔직히 어머님께서 아들 삼형제를 똑같이 잘해주시는지 누구는 더 예뻐하고 누구는 더 미워하는지 제가 알 턱이 없었습니다. 다 같이 모여본 적이 없거든요. 일단 아주버님의 경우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 자포자기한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자기보다 공부를 못하던 누구도 어디 회사에 들어갔는데 중학교 때 자기한테 수학 물어보던 누가 지금 교편을 잡았는데 매일같이 자기보다 못했던 사람들을 씹어대면서 자기 처지를 비관하고 있지요. 정작 본인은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매일 집에서 티비만 보고 술만 마시면서 말이에요.
그런데도 부모라는 존재는 자식을 포기하지 못하나 봅니다. 시부모님께서는 그런 아주버님의 모습을 보시고도 놓지를 못하셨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부터 최근까지도 어머님께서는 일주일마다 반찬을 만들어서 아주버님 집에 가져다 주시고 간 김에 청소에 빨래까지 하고 오셨습니다. 심지어 결혼 초 저에게 네 아주버님도 너같이 예쁘고 좋은 여자 만나서 애 낳고 살면 정신 좀 차리지 않겠냐며 저 같은 여자 좀 데리고 오라고 졸라대셨는데 거절하느라 정말 진땀을 뺐습니다. 도련님의 경우도 잘 풀리지가 않았더군요. 처음엔 어머님의 극진한 정성 덕분인지 고등학생 축구 선수들 중 유망주로 손꼽히기도 했었답니다. 하지만 성공을 하기도 전에 주변에서 너무 띄워준 탓인지 남편 표현에 의하면 한마디로 허파에 바람이 가득 찼었답니다. 운동을 소홀히 하기 시작했고 그 시간에 친구들과 어울려 놀기 바빴다고 해요. 여학생들한테 인기도 많았기에 그 세상에 취해 있었고요. 그런 도련님이 안타까워 남편이 몇 번이고 타일러 보려고 했지만 잘 안 됐답니다. 결국 이후에 도련님은 입단도 못했고 대학도 못 갔습니다. 부상까지 입게 되면서 지금은 이 일도 했다가 저 일도 했다가 한마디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다 한 번씩 시부모님이나 저희 남편한테 전화해서 용돈 달라 그러고 제가 어머님이라면 말이에요. 물론 잘 안 풀린 두 아들도 안타깝겠지만 그 와중에 혼자라도 잘 커준 둘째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이 너무너무 기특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오히려 언젠가 한 번은 저희 부부를 불러다 놓으시곤 형도 동생도 하루하루 힘들게 사는데 너희 둘만 좋아 죽는다고 티내지 말라 하셨어요. 신혼부부한테 사이좋은 티를 내지 말라니 어이가 없어서 남편하고 집에 와서 한참을 웃었지 뭐예요. 비록 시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방식을 제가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때만 해도 그게 저희 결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진 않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저희 부부를 대하시는 태도가 선을 넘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달라졌네요. 제가 구체적인 연봉을 밝힐 수는 없지만 예를 들자면 제가 한 달에 천을 번다면 남편은 칠팔백 정도를 벌어요. 이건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결혼할 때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집은 제가 모은 돈과 남편이 모아둔 돈, 그리고 대출을 받아 해결했어요. 상견례 전 남편이 먼저 시부모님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친정부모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저희가 원한다면 도와주신다 하셨지만 시댁에서도 안 해주시는데 굳이 친정에서 받고 싶지 않았어요. 게다가 저희 둘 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것 같지 않았기 때문에 방 하나짜리 오피스텔에서 시작해도 괜찮겠다 싶었고요.
비록 양쪽 집으로부터 아무 지원도 받지 않았지만 그래도 식을 올린 이후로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많은 금액도 아니고 저희에게 부담되는 금액도 아니었어요. 당연히 생색을 낼 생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내드린 지 딱 일 년이 지났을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물가도 올랐는데 용돈은 안 올려주시냐 하시더군요. 물가 십 퍼센트씩 오르고 그런 것도 아닌데 용돈을 얼마나 올려달라는 말씀인가 싶더라고요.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일, 이만 원 올려달라고 하신 소리는 아니셨을 테니까요. 제가 얼마가 필요하시냐니까 한 달에 백은 줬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아이도 없고 둘이 맞벌이니 양쪽에 백씩 드린다고 해서 뭐 당장 어떻게 될 일은 없었지만 어머님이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시니까 그것도 썩 기분이 좋지는 않더군요. 제가 백은 무리고 칠십으로 올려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쓰는 김에 더 쓰지 그런다며 칠십을 누구 코에 붙이냐입니다. 그러면서 절 보더니 맨날 손톱하고 머리하고 그럴 돈은 있고 시애미한테 줄 수 있는 돈은 없냐고 빈정거리시더군요. 손톱하고 머리하고 저도 모르게 이걸 해야 제가 돈을 벌어 어머님을 드릴 수 있다고 말대꾸를 해버렸습니다. 평소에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성격은 아닌데 어머님이 먼저 싫은 소리를 자꾸 하시니까 저도 모르게 말이 세게 나가더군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당신 아들이 번 돈에서 백으로 달랍니다. 아드님이 얼마를 번다고 생각하시고 그런 소리를 하시는 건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욕심부리지 마시고 칠십만 받으시라고 더는 무리라고 어머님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솔직히 어머님 아들 셋 중에 어머님한테 용돈 드리면서 그나마 자식구시라는 건 저희밖에 없는데 한 번도 고맙단 소리를 안 하셨습니다. 만약에 남편이 둘째가 아니라 첫째나 셋째였다면 분명히 아버님이 어디서 나온 자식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후로 또다시 두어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머님 생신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고 싶은지 여쭐 겸 연락을 드렸지요. 어머님께서는 딱히 밖에선 드시고 싶으신 게 없으시다며 집에서 간단하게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솜씨 발휘 좀 해야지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전날 밤뿐만 아니라 오전에도 촬영이 잡혀 있어서 음식 준비는 어려울 것 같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며느리한테 미역국도 못 얻어먹는 시애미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냐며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정말 너무 피곤하고 짜증났지만 며느리의 숙명이다 생각했습니다. 밤늦게 집에 돌아와 새벽 두 시에 미역국만 끓여놓고 기절하듯 잠이 들었어요. 이튿날 미역국은 남편이 챙기기로 했고 저는 방송이 끝나는 대로 시댁으로 가기로 했지요. 원래는 백화점에서 음식을 좀 사가려고 했는데 그나마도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급한 대로 홈쇼핑에서 팔던 음식들 중 평이 괜찮았던 것들로 몇 개 챙겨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해 시간을 보니 그래도 늦지는 않았더군요.
벨을 누르니 제 남편이 나와서 문을 열어주는데 남편이 앞치마를 입고 있었습니다. 사실 어머님 생신이니까 당연히 아들인 남편이 앞치마 입을 수 있고 음식도 하는 게 맞지요. 그런데 가만히 상황을 보니까 제 남편만 부엌에서 밥을 하고 있고 다른 가족들은 다 같이 거실에 모여 하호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있자니 속에서 부아가 치밀더라고요. 착해 빠진 건지 남편이 한다는 말이 혹시나 해서 밥통을 열어보니 밥도 하나도 없길래 자기가 밥은 일단 했답니다. 미역국도 잘 챙겨왔더라고요. 그때 거실에서 다시 아주버님과 도련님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저히 분을 참지 못한 제가 거실로 나가 한마디 했어요. 여기 어머님 아들은 저희 남편뿐이냐고요. 그러자 두 형제가 한다는 소리가 자기들은 해본 적이 없답니다. 제가 둘 다 나가 산 지가 몇 년인데 밥 한 번 안 해본 게 자랑이냐고 쏴붙여 버렸어요. 어머님이 저에게 한마디 하시려는 찰나 제가 먼저 이제 두 분한테 밥하는 거 정도는 가르치셔야 되지 않겠냐고 쏴붙였어요. 이래서 어떤 여자가 시집 오겠냐고요. 다 차려진 생일상을 보시더니 어머님께선 겨우 하신다는 소리가 정성이 없답니다. 며느리한테 이런 생일상 받는 시애미는 당신밖에 없을 거라고 밥 한 술에 한숨 한 번이었어요. 분명히 못한다고 했는데 억지로 시키시곤 있는 대로 깎아내리시니 저도 밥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와중에도 아주버님하고 도련님은 개의치 않고 밥만 잘 먹대요. 오직 제 남편만 어머님 기분을 살피느라고 그러지 말고 이것도 드셔보셔라, 저것도 드셔보셔라 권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갈 때쯤 어머님이 부엌에서 아주버님과 도련님한테 뭘 좀 챙겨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전 별 관심도 없었고 딱히 궁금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때 남편이 저희 건 없냐며 어머님께 물어봤어요. 어머님이 살짝 당황하신 눈치였어요. 남편한테 제가 그냥 가자고 했는데 남편은 고집을 피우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티나게 못마땅한 티를 내시며 너도 가져가라며 작은 반찬통 하나를 주셨습니다. 남편이 아주버님과 도련님 걸 보더니 바뀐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우리는 두 식구고 저쪽은 혼자인데 어째서 저쪽 반찬통이 훨씬 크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너네 입이 짧지 않냐면서 우물쭈물 말끝을 흐리셨어요. 딱 봐도 저희한테는 주시려던 생각이 없으셨던 거지요. 저는 남편을 쿡 찌르며 그만하고 가자고 했습니다. 남편 표정이 영 좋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와 어머님이 챙겨주신 반찬통을 열었습니다. 저도 남편도 솔직히 너무 실망하고 말았어요. 차라리 안 가져오느니만 못한 상황이었거든요. 드시던 거였어요. 하얀 콩나물이었는데 어떻게 드신 건지 한쪽에만 벌겋게 고추장 같은 게 묻어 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이건 통째로 열어놓고 드시던 반찬통이었습니다. 저보다도 남편이 먼저 열받은 티가 확 나더라고요. 어찌나 표정이 살벌하던지 제가 다 무서울 지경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어머님이 착각하시고 잘못 주신 것 같다고 어머님을 두둔하게 될 정도로요. 그리고 이튿날 남편은 평소보다 훨씬 이른 아침에 지난밤 시댁에서 가져온 문제의 반찬통을 가지고 집을 나섰습니다. 얼마 뒤 돌아온 남편에게 반찬은 어쨌냐니까 어머님 현관 앞에 던져놨답니다. 사진도 찍어왔는데 가관이더라고요. 제가 미쳤냐니까 안 미쳐서 이 정도였다며 다시 침대에 올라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자는 남편이었습니다. 몇 시간 뒤 어머님께서 뭐 하자는 거냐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이미 관리사무소에서 남편이 그런 걸 다 확인한 참이라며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물으시더군요. 저는 반찬통이 드시던 거던데 왜 그런 걸 주셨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어머님께선 미안하다는 말은커녕 준다고 안 했는데 갑자기 달라니까 그런 걸 주셨답니다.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말씀하시는 어머님 반응에 저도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한 세네 달 동안 어머님께 종종 연락이 왔지만 남편도 저도 거의 받지 않았어요. 받아봤자 좋은 소리 들을 것 같지도 않았고 무엇보다 남편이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 저와 남편이 결단을 내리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버님께서 당신이 사시는 집이 전세 계약이 끝났는데 그 건으로 저희와 긴히 상의할 것이 있다며 저희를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아무래도 어머님과 남편의 사이가 냉전 중임을 아시고는 당신이 직접 연락을 하신 것 같았기에 차마 못 간다 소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집은 이십 평대 아파트로 서울 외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시부모님이 아예 돈이 없으신 분들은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지방 어디에 땅을 제법 가지고 있다 들었습니다. 다만 그쪽에 개발 호재라던가 뭐 그럴듯한 소위 뉴스거리가 전혀 없어서 굳이 팔 이유도 살 이유도 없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래도 어머님 아버님은 언젠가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믿고 계셨지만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평생을 지겹게 자식들 뒷바라지만 하면서 이 코딱지만한 집구석에서 살았더니 이제는 이골이 나신다면서 최소한 방 네 개는 있는 큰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자식들이 부부싸움이나 어떤 일로 서럽고 집에서 나오고 싶을 때 당신들 집으로 올 수 있지 않겠냐면서요.
남편은 아무 말 없이 듣고 있었고 저는 며느리로서 적당히 그럴듯하게 네, 정말요? 와, 같은 호응만 해드리고 있었어요. 물론 속으로는 부부싸움하고 자기 부모한테 가는 남자가 몇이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요. 그때 아버님께서 봐두신 집을 핸드폰으로 보여주시면서 땅을 담보로 일단 대출을 받을 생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저희더러 대출을 받아달라 하시더군요. 제가 깜짝 놀라서 그걸 저희가 왜 대출을 받냐고 하니 너희도 부부싸움하게 되면 둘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쉬면 되지 않냐는 겁니다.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비어져 나오는 웃음을 간신히 참으며 어머님께 어떤 며느리가 부부싸움하고 시댁에 가서 쉬냐고 물었어요. 부부싸움하고 친정을 가면 갔지 시댁에 왜 가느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제 남편을 바라보시며 너가 와도 되지 않냐고 하시더군요. 그러자 남편도 어머님을 쳐다보며 오면 반갑게 맞아주기는 할 거냐고 묻더군요. 그런데 남편의 말에는 날이 잔뜩 서 있어서 서늘하기까지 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유가 어찌됐건 저희는 대출은 못 받아들인다고 확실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자 두 분은 저희 남편을 바라보면서 자식 새끼 키워봤자 하나 소용없다십니다. 순간 아주버님하고 도련님도 대출받아서 보태는지 궁금해지더군요. 어머님께 두 사람에게도 물어보셨냐 하니까 둘은 결혼을 안 했으니 부부싸움할 일이 없는데 뭐하러 대출을 받냐고 그러시대요. 당신들이 큰 집으로 이사를 가는 이유 중 하나는 너희들이 쉴 곳이 없을 때 쉬러 오라는 뜻인데 혼자 사는 애들이 집에서 쉬지 뭐하러 여길 오냐면서요. 그런 애들한테 대출을 받으라는 건 말이 안 된답니다. 하지만 저희는 결혼한 부부인 만큼 사올 확률이 높고 그러면 저희 둘 중 한 명은 무조건 집에서 나오고 싶어질 텐데 그때 시댁에 오면 되니까 대출을 받으라는 말도 안 되는 어머님 아버님의 무논리였어요. 어머님은 대출받는 게 부담스러워서 그러는 거면 당신들이 대출을 좀 더 받을 테니 매달 원금하고 이자 얼마씩 어머님 통장으로 이체를 하랍니다. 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다면서요. 대신 밀리면 절대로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싫다고 안 된다고 하는데 어머님은 저희 의견을 전혀 들으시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남편은 나지막히 늘 이딴 식이었다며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공부 잘하는 형한테 치이고 운동 잘하는 동생한테 치여도 어머니한테 한 번 대든 적 없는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며 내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도 어린 시절 느꼈던 비참한 마음을 또 느끼게 만드냐며 남편은 짐승처럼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럴 거면 자기를 왜 낳았냐면서 부모가 자식을 품어줘야지 왜 자식이 부모를 이해하고 품어야 하냐면서 소리를 지르더군요.
남편의 그런 모습을 처음 보셨는지 어머님 아버님께선 잠시 말문이 막히신 듯 했습니다. 만약 그때 어머님이든 아버님이든 둘 중 한 분이라도 남편에게 진심으로 미안했다고 사과 한마디만 해주셨다면 상황이 이렇게까지 악화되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너가 어려서부터 뭘 잘한 게 있어야 너한테도 투자할 맛이 나지 않았겠냐며 당신이 개같이 돈 벌어서 허튼데 썼어야겠냐고 오히려 남편에게 화를 내시더군요. 그나마 너는 지금 직업도 있고 장가도 갖고 다 가졌지만 네 형이나 동생은 지금 저 모양 저 꼴로 사는데 불쌍하지도 않냐면서 남편더러 넌 왜 너밖에 모르냐고 못돼 처먹은 자식이랍니다. 그러자 남편이 어차피 자기는 이러나 저러나 욕먹는 것 같다면서 기왕 이렇게 된 것 속에 있던 말이나 다 하고 가겠다더니 이제 십 원짜리 한 장 못 드린다고 그러더군요. 그러자 어머님 아버님도 그까짓 푼돈 필요 없다며 땅 팔아 쓰시겠답니다. 남편은 땅으로 국을 끓여 드시던 떡을 해잡수시던 마음대로 하시라며 자기도 이제 어디 가서 누가 묻거든 부모 다 죽었다 할 거랍니다. 어머님 아버님도 자식 하나 죽은 셈치라대요. 남편 입에서 그토록 모진 소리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남편은 덧붙이기를 행여나 제 와이프한테 연락해서 허튼 소리 하시거나 귀찮게 하지 마시라고. 그러면 그땐 형이나 동생한테도 제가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다며 살벌하게 경고를 날리더군요. 그제서야 아버님은 아들 자식이 머리통이 커지더니 부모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다며 화를 내시면서도 어머님께 빨리 애한테 미안하다 소리 안 하고 뭐하냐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여전히 고개를 빳빳이 드시고는 당신은 최선을 다해서 자식을 키웠을 뿐이랍니다. 가능성이 없어서 투자를 안 했을 뿐이라며 저희더러 집값 안 오를 것 같은데 그 집 사는 멍청이도 있냐고 그러시더군요. 정말이지 제 어머님이지만 어떻게 자식을 집에다 비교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건지. 남편도 차라리 잘 됐다며 멍청한 형동생 때문에 맞이도 아니고 받은 것도 없이 자랐는데 혼자 효자 노릇 다 뒤집어 쓰는 줄 알고 걱정이 많았답니다. 그런데 이제 어머님 덕분에 마음 편하게 그런 책임감을 떨굴 수 있게 된 것 같다며 감사하다고 하대요. 그러면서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아주 못을 박았습니다. 저희 둘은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시부모님과 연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 며칠은 제가 그런 것도 아닌데 마음이 어찌나 불편하던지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그 어느 때보다 마음이 홀가분하고 편하다며 이게 다 제 덕분이랍니다. 부모한테도 못 받아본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을 저에게서 받는다면서 매일 저를 보고 고맙다고 하네요. 부모 자식 사이는 하늘에서 내려준 인연이라 쉽게 끊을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지요. 저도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세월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시부모님이 남편의 마음을 이해해줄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남편 가슴에 남은 응어리는 꼭 시부모님께서 풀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건 궁금하실까봐 덧붙이는데 시부모님께선 땅을 내놓으셨답니다. 그런데 당신들이 알고 있던 시세보다 더 똥값으로 떨어져서 팔아도 재미는커녕 허탈감만 느끼시게 생긴 모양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용돈이 끊기면서 그동안 아주버님과 도련님한테 해다 주시던 반찬도 끊어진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말 잘 듣는 며느리 보시겠다며 베트남 쪽 알아보고 다니신다는데 저도 두 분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시는지 모르겠네요. 쓰잘데기 없는 관심은 치우고 남편이랑 저 단둘이 즐겁게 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